볼까요?
나랑 같이 초록핑 내릴 사람.
저희
오, 철탑에 두 명.
오, 오.
오, 먹을 거 없을 텐데.
초록핑 나 말고 있음?
오, 저요.
오케이.
디귿자 가야겠다.
초록핑이 저잖아요. 아, 그러니까 님 말고 또 따로
디귿자 가면 막,
아,
있지.
아, 팬이라서 님 말이 안 들려요.
순간 나 마이크 끈 줄 알았네.
님 말,
와, 디귿자 왜 이렇게 많아? 디귿자 왜 이렇게 많아?
잠만, 관제탑 왜 이렇게 많아?
와, 존나 많은데? 관제탑 먼저 먹으면 이기는 곳이니까, 관제탑은.
어, 먼저 먹으면 이김?
네.
먼저 먹음. 나랑 동시에 먹었네? 이런, 난 뺨. 빠빠이 친구들.
오, 움프형.
뭐야, 움꾸 하나 먹었다고 저렇게 이렇게 많이 해? 문제 발생, 문제
이거 랩.
와, 나 깜짝 놀랐어.
발생. 전 코드에게 전부 다 알린다. 무기가 없다. 지원바람, 보급바람.
와, 두 명이서 바로 돌고.
아, 저거 못 잡겠다.
지원과 보급이 필요하다. 총이 없다.
우리 팀 한 명은 이미 죽었다.
내 옆에 카구가 있는 것 같다. 앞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응?
움프를 다 써버렸다. 음. 레이더실 탐이 좀 뭔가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은 이런 애매한.
지원바람, 앞에 현재 전쟁 중. 사이가를 피구이로 이겼어.
어!
야, 니들 에임 안 좋지?
아, 진짜, 씨. 칠 층 정도 한 대 맞아버렸네. 아, 괜히 시비 걸었나 보다. 뭐지, 얘는?
오!
이렇게 닉네임이 차이나 넘버원이 왜 이렇게 많-
어!
아니 왜 빈곤하다 빈곤해.
나는, 나는 할, 할 걸 다 했다. 수아님이 이제 다 해주시. 제 하나예요. 스쿼드 세 명. 제가 피구로 다 잡음.
그 한 놈이 짱짱. 아, 수아나님 같이 와. 내가 거기다 저.
간, 한 놈 못해요, 못해요. 에임 안 좋아, 에임 안 좋아. 나 템이 없어서 졌어. 이길 수 있어. 못 이기면 수아님이 아니야, 저건.
오케이.
그 안에 있어요, 조심. 봐봐, 에임 안 좋잖아, 쟤.
잡았어요?
둘인데.
둘이래잖아. 수아나님
티밍이에요. 티밍이라고요.
치, 치료템 나, 남아요?
최, 최루탄이요?
치, 치료템
최루탄?
오 탄도 조금 남나요? 탄 이십 발만.
네, 이거 스페츠나츠 뚝배기 예쁘지 않냐?
감사합니다. 수아나님 설마 수아나님 거 다 준 거 아니죠?
아,
그렇다고 해줘요 제발.
진짜 개 예쁘다. 핥고 싶다. 깨끗해.
어.
반짝반짝 매끈매끈. 머리가 아주 매끈매끈하고. 핥고 싶다. 무슨 맛일까?
어, 이분 시체구나 이거.
철맛.
철맛? 이거 무쇠, 무쇠 아닌가?
철맛. 무슨 철 아니야?
무쇠, 무쇠랑 철이랑 완전 다르지. 쇠잖아.
갑시다.
쇠가 철이잖아.
철이랑 쇠랑 다르. 어?
금속맛.
금속맛, 어, 그걸로 합의. 금속맛으로. 근데 어떻게 보면 일뚝이 가장 현대적이어서 가장 잘 먹지 않나?
와,
얘보다?
어디로 들어갈까요? 왠지 이쪽에서 존나 싸울 것 같은데.
아, 내 친구 레드존이 이 두 분을 함께 가는 자전, 아, 자전거래. 자동차를 터쳐줬으면 좋겠다.
뭐지 이 붕대 세트는? 필요하실까봐 한 개 남겨놨고. 바로 앞에서 총소 들렸거든요?
어?
아까
야, 수아나님.
바로 컷?
그대로 두 쿼드를, 예, 컷. 보자마자 드드드득 해서 없애버리네.
이제 밀배 짱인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심지어 자기장도 좀 앱 눌러보셈.
무슨 밀배, 왜 밀배 쪽에 자기장이.
검문소에도 될 것 같은데?
한 개 먹, 진통제 한 개 먹었어요. 오 탄도 삼십 발 남겨놨어요. 뭐 다 파밍하셨어? 그럼 남은 거 내가 먹어야지.
수아님 캐릭터가 남자임 여자임?
남자요. 아, 여자, 여자, 여자.
근데 왜 이렇게 엉덩이가 빵빵함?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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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나랑 똑같아.
아, 남자 여자인 거 구분하는 법이 뭐임?
오호. 남자, 여자요? 남자 좀 등치가 커요. 눈에 확 보일 정도로.
그냥 앞을 보면 알아.
어, 남,
와, 우지 백사십팔 무엇?
그냥 앞을 보면 알아.
엘사님.
네.
엘사님은 해우소 안에 한 스쿼드가 있을 때 수류탄 들고 알라 아크바르로 이겨본 적 있어요?
네.
님이 했어요?
제가 했죠.
이야,
저도 혼자 남은 상황이가지고 기분 째졌죠.
기분이 어땠어요?
드, 폭 들고 들어간 다음 문 닫으니까 뻥.
그니까 그걸, 그걸 한 번 더 재현하죠. 네? 거기서 하게요?
아니요? 왜 해요 이거를? 딴 사람이랑 했으면 했을 텐데 수원 아저씨랑 있어가지고 안 할래. 행복해.
수완, 수완하면 왜 안 돼요?
난 이분이랑 안지 오래됐고 너무 행복해.
수완님,
어? 저 여기 있는 거? 콜? <laughs>
진짜 변태다, 변태.
여기 딱 좋네 여기. 여기다가 밀배장이잖아. 어, 그니까 오면 두다다다당 쏘면 되지 이제.
음. 진짜 막 밀배 가운데로 잡히고 이대로 사생존까지 가가지고 걔네 두 명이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는데 나무 속에서 나 소름.
아, 근데 움프 헤, 헬, 레이더실에서 움프 한 개 보니까 진짜 짱된다. 따르륵 따르륵 다 똑같아죠?
레이저실에 석궁밖에 없어서 내 앞에 있던 애도 석궁 포기하고 그냥 달리던데.
걔 죽었어요 저한테.
아, 그럼?
네. 아, 근데 킬 기절시킨 거 안 들어왔네. 빼빼로 오는 거. 아씨, 살렸나 보네.
이거 하면 뭐임?
아, 핸드폰 좀 하고 있어야겠다. 자스.
수아님의 후라이팬이 아주 탱글탱글하고 만, 매끄럽고 만지럽게 생겼습니다.
아니면은 수아님 우리 통달하러 갈래요? 그것도 저분들이 재밌어 하실 것 같아.
예? 아, 저는 수아님의 매끈한 삼뚝만 봐도 좋습니다.
제 것도 몇 거나 삼뚝인데.
아, 수아님은 후라이팬도 있어요.
저도 후라이팬 있어요.
이분은 스크스가 반짝반짝 빛남.
아, 스크스예요? 이거 이거 제가 죽인 놈. 어우, 불쌍해. 어우, 있는 거 없어.
응?
가엾고 딱 한 자루다. 움프 한 개만 먹으면은 밀베를 청정할 수 있죠.
님들 지금까지 죽은 거 삼 순위 말해봐요.
그게 뭔 말이에요?
일, 이, 삼 순위 자신이 죽은 원인.
어, 우선 적을 만나서.
그건 거의 일 위고.
<laughs> 그리고 우리 팀 포기.
오, 그게 있어요?
<laughs> 네.
제가 이 위가 레드존인데
제이 위는 추락사?
저 일 위가 저 만났을 때 이 위가 레드존, 삼 위가 자동차.
어. 요즘 자동차는 개인 차량을 타, 타고 다녀가지고 차를 만나면은 바로 내 차 타고 딱 부디, 차끼리 몸빵 한 다음에 내렸을 때 갈기면 걔네가 지더라고요.
님 펀즈 알아요? 펀즈?
알죠? 죽기 전문 유튜버 아닙니까?
네. 그분이 일부러 오토바이 갔다가 다른 차에 박는데 그걸 당해봤어요.
뻥.
그거 당한 입장에서 기분 존나 족같음. 내가 왜 죽는지 이해가 안 됨.
간지나게. 코트에 호피 이거까지 쓰고. 와, 완벽하다.
아 뭐야, 내가 보던 매끄러운 커피
어? 파쿠르가 왜 안 되는 거죠?
뭔진 몰라도 에임은 안 좋은 친구들이군.
어, 우선 파쿠르가 안 된 거에 매우 당황했어.
수아님 그거 철창 사이에 총알 넣어야 돼요. 개같은 게임임.
우선 쟤네도 변태인 건 확실해.
변태 vs 변태구만.
아, 어, 붙는다. 빨리 살려주세요. 아니, 안 붙어. 담벼락에 있어, 아직. 내 생각에 붙을 것 같긴 해.
빼야.
응, 안 돼. 붙으려나 보다.
오, 반응 속도.
기절했어요? 기절했어요, 이제?
예.
그러면 이제
헤드샷, 헤드샷 기절.
폭 던질게요.
제가 지금 매끄러운 뚝을 보면서 알고 있어요.
담벼락에 폭 던졌어요. 조심해. 안 죽었다. 나 회복 좀.
하나 디피다. 기절. 기절. 끝. 끝.
아니, 기절이잖아. 기절이라며.
그
끝?
끝.
아, 움프 소리 들렸는데. 이번에 수아나씨가 나를 살렸어.
아, 수완 아저씨.
사 배율 세 개야.
수완 아저씨의 목소리 아름다워.
아씨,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오, 미친, 이거 뭐야. 뭐, 뭐지? 이 신박한.
아마도 삼 이거 사 렙, 사, 아, 사 렙이래. 이거 어코그 이거 너무 아까운데 하고 세 개 다 들고 다닌 거 아님?
우리 과자분 자립 한 네다섯 개 아닐까? 다섯 개인 것 같아. 와, 소름 돋았다. 아니, 저기 왜 파쿠르가 안 되지?
어, 나 아직도 풀피야.
안 죽을 수 있었는데 파쿠르한테 죽었어. 아씨.
아, 수아님의 아주 매끈한 가방과 저 뚝배기 아름다워.
아, 근데 쟤네 에임 진짜 오바다.
변태긴 한데 에임은 좀
어, 보셨어요? 두 명이서 날 겁나 난사하는데 몇 대 맞췄지?
거의 두 탄창 쓴 거 같은데?
어, 두 명이서 두 탄창.
어허.
합치면 한 세 탄창, 네 탄창?
세네 탄창을 쏴서 기절을 시키다니. 그건 그것대로 대단함.
아, 이게 많이 나는구나. 아, 쓸데없이 진동체를 밝게 만들어버렸네? 아, 저쪽에 떨어졌나, 내가? 어, 막 달만하네.
음흠.
나 이제 붕대 일곱 개밖에 없다. 개꿀.
아,
저기 집까지 털러 갑시다. 어? 감사합니다. 우린 파밍을 더 해야 돼. <laughs> 다른 건 좋은데 치료팀이 없어 돼?
엘사님, 정말 수아님의 뚝배기는 반짝반짝 빛나요.
아니, 그걸 강조하지 말라고. <laughs>
님도 반짝반짝 빛나요. 둘 다 너무 좋음.
수아나님 일로 와봐요.
이렇게 있으니까 어, 달리신데 그냥?
무시야. 저 따, 지, 지금 딴 거고 있다. <laughs> 방금 딴 거고 있었다. 인정?
어, 인정.
벗어봐요.
확실하다.
아니, 벗어봐요, 벗어봐요.
왜? 왜 벗어야 돼요?
자, 이제 반짝반짝거리지 않죠?
기분 나빠요.
우리들은 풍성한 머릿결이야.
짜증난데요?
<laughs>
엘사님,
네.
무슨 약 먹어요?
저요? 아니에요. 안 말할래. 오늘 간지난다.
내가 알기로 저렇게 풍성한 머리를 한 분은 중에 칠십 퍼센트는 저런 걸 원하기 때문이거든?
<laughs>
<laughs> 자신의 캐릭터는 자신을 반영하는 법이지.
아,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어허. 소라님 몇 킬 했어요?
육 킬이요.
육 킬. <gasps> 나 수아나즈가 저렇게 킬 많이 한 거 처음 봤어.
아, 삼, 와, 누군 삼 킬밖에 못한 찐따인데.
님, 어, 여기 털려있어. <gasps> 뭐지? 털,
엘사님, 저 욕조 변태 해봐요, 욕조 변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욕조 안에 숨어가지고 변태짓.
아니, 이쪽 라인을 다 털었는데 사람이 안 보여.
철탑, 철탑에서 도망친 애들일걸요?
그래요? 철탑에서 도망친 애들도 있어요?
예.
빤스런 잘하는 애들인가 보네.
전부 다 차 타고 쬐어요.
음, 그래서 차가 없었구나.
음,
아,
총은 다 한 개씩 있나 보다. 권총 안 모은 거 보니까. 음, 그럼 이쪽 라인 다 털렸다는 거야. 이렇게 딱 돈 돌아도. 근데 우선 돌긴 돌아야겠다. 차가 없다.
지금 이걸 생방송으로 한다면 엘사님의 팬들이 다 볼까요?
칠만 명이 다 본다고요? 에이, 그럴리가.
칠만 명은 무리여도 한 삼백 명은 볼 것 같은데.
아니에요. 봐봤자 백 명? 많으면 백 명이야, 많으면.
설마요.
옛날에, 옛날에 진짜 많았을 때가 천 명이었는데.
구독자가 칠백, 칠만인데.
아씨.
오, 뭐,
구독자랑 시청자 수랑은 반비례합니다만. 뜨뜨님 같은 분들도 반비례까지는 아니어도 다 보진 않잖아, 구독자가.
반비례한다고요?
대신 유튜브로는 보시겠지.
더엘님은, 더엘님은 구독자가 삼만인가 이만인데, 그거 실시간으로 보는 사람도 삼만인가 이만임.
어, 다시아 있다.
개오져요.
어, 그분은, 그분은 내가 뭐라 할 수가 없다.
어, 구독,
어, 뜨뜨님도 다 보시려나? 뜨뜨님 구독자 몇 분이시지? 나 트수분들밖에 몰라서.
저, 저도 투수밖에 모름.
구독자, 구, 뜨뜨님도 다 보실 것 같은데, 느낌상?
뜨뜨님은 일단 잘생겨서 여자 팬이 많음.
어. 아, 근데 뜨뜨님 트위, 그 트위치 왜 정지된지 이해가 안 간다.
그거 그냥 지레짐작 아님?
그냥
뷰보, 뷰보 썼다고 그냥 지레짐작 갖고 왔던데.
뷰버 증거도 안 보이잖아요.
예.
음,
뜨뜨님 그때 정말 억울한 표정으로 해명하던데.
이 릴카님도인 것 같던데 보니까. 뜨뜨님하고 릴카님. 아, 수아나씨 우리 어디 가실래요? 고인물 답세.
수아님 진짜 <laughs> 고인물, 고인물 쓸 때, 쓸 수 있을 때 진짜 쭉 쓰는 것 같다. 자, 오늘은 게임한 날이 아닌가? 레식을 하는데 다섯 판 전부 다 핵만 나고.
레식핵 줄어들지 않았어요?
아, 지금 중국 핵쟁이들이 다시 그거 날뛰기 시작했어요.
레식 다시 유명해지니까?
예. 원래는 배트라이가 일을 했는데 중국 핵쟁이들이 배트라이 그거 뭐 뚫는 법을 안 왔나 봄, 클라이언트를. 그래서 한동안 루머로 돌았는데 진짜였음.
그 뭐라 해야 되지? 레딧에 해외 유명의 어 뭐야 해외 유명 레딧에 중국, 중국이 뭐 배트라이를 뚫는 법을 알아냈다, 뭐 핵쟁이들이 다시 날뛸 거다 이런 뭐 개소리 같은 의견이 있어가지고 fuck you라고 적어놨는데 진짜 핵쟁이들 날뛰기 시작함.
<gasps> 어우, 지송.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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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송이에요.
아, 수아님의 저 매끈한 저 후라이팬 어, 님도 가지고 있네?
저도 있다니깐요.
음.
뭐지?
수아님 아, 너무 멀어요.
어, 얼마나 먼 곳에서 쏘시길래.
아, 대략 일, 이, 삼, 사, 오, 육백 미터요.
만약 차가 필요한 순간이면은 저걸 수류탄으로 세운 다음에 가야 되겠는데? 세울 수 있을까 내가?
검문소, 검문소, 검문소를 텁시다.
아, 검은소를 가라고요?
아니, 검문소를 털어요. 검문소가 검문하는 걸 털면 됨.
아니 차가 있- 차가 있다고 근데 검은소를 갈 수 있을까? 안 들려.
이 거리에서 보이지 않나? 둘 다? 둘 다 팔 배율 아님?
근데 에임이 안 좋, 음, 탄낙차 계산, 음.
님 엠포에서 이 거리면 탄낙차 계산 필요 없어요.
바로 맞아요?
지금 거리가 일, 이, 삼, 삼이니까 만약에 저 트럭, 트럭, 트럭이라고 지금 님 보고 있는 바퀴라고 치면 약간 올리시면 돼요.
어,
약간. 네, 그쯤 올리면 맞아요.
근데 저 안, 없는, 없는데요, 어차피?
없어도 혹시 모르니까요. 막 투명해겨가지고 총구 하염은 보이는데 안 보이는 걸 수도 있고. 하나 그냥 수영, 수영해서 올려는 것 같아요.
어, 있는 것 같은데?
하나 수영해서 옵니다.
수영해서 온다고?
지금 수아님이 보는 중.
얼, 얼마나 변태인 거야?
아, 저 아름다운 수류탄을 봐. 저 수류탄 핥고 싶다. 엘사님 말하는 겁니다.
아, 바꿔야겠다.
아, 저 아름답고 크고 돌기가 나 있는 곳을 봐.
어디에요?
아, 지금 수아님 보고 있는데 대략 수아님 기준 삼백삼십 쪽 보면 보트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갔거나 아니면 지금 수영하고 있어요.
우리 그냥 먼저 갑시다. 쟤네 쏘지 말고.
수영하고 있나? 네, 그쯤.
뭐야, 왜 이쪽으로 쭉 달리는 거야? 무슨, 무슨 생각으로?
야, 이쪽으로 쭉, 쭉 달린 이유가 뭐야? 이쪽에서 쏘는데?
모른, 모르겠는데? 뭐하는 놈들이지?
뭐야, 쟤네?
님, 무배율로 바꾸고 해안가에서 나오면 난사요, 그냥. 어차피 유리한 건 님들임.
쟤네 이상해. 헤엄쳐 온다.
어허.
쟤는 닦아야겠다. 우리 치료템이 없어.
님, 그냥 해, 해안가 위에 서 있어요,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그러면 애매하다. 어, 그럼 좀 그렇다.
아, 여기 엄폐물도 있으니까 이거 나오면 그냥 바로 쏘면 돼.
어, 좀 더 안전하게, 오케이.
어, <laughs> 저거, 저거 뭐야.
나오면 죽이겠다는 수아님의 속수씨인가?
나왔다.
저거 살리기 애매모호한데,
이거 안 돼. 어딜 나와.
님 이제 물 안에 있어도 맞는 거 아시죠? 그것만 기억해둬요.
나 그거 잊고 있었어.
어, 그럴 수 있죠.
아, 우리 회복하고 그냥 뛰어야 될 것 같은데? 회복템 있어요?
있다는 것 같아요. 방금 그 구상도 준 거 보면 딱 봐도 있는 것 같음.
나 저 해안가에 기절 안에만 좀 잡고 갈, 아, 그, 파밍하고 갈게.
회복하고 바로 빼죠?
한 명 어디, 아, farming, farming, farming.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지금 님, 자기장 봐요, 자기장.
아, 우- 나 치료템 하나도 없다니까? 구상 한 개밖에 없어. 못 살아, 나 이거.
어,
치료템 웬만하면 내가 그냥 가겠는데 한 개밖에 없어.
어, 다리 쪽에 하나, 지금 수아님 보고 있음. 수아님 기준, 애니에서 삼십오. 거리는 대략 사백 미터.
가자! 수아님 뛰어야 돼!
사백, 삼백 미터. 삼백오십, 어. 수아님, 수아님, 자기장, 자기장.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X 누르고 뛰어야 돼요. X 눌러요. 인, 인세트.
구상 다섯 개 있으니까 들어갈 수는 있겠다.
그,
마- 타이밍 맞추면.
음흠. 수아님들 들어갈 듯. 슬슬 빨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요? 빨아야 돼요, 빨아야 돼요.
지금, 어. 너무 빨리 빨았다. 어, 가깝는데? 다음에는?
수아님 힘들 텐데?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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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어,
후...
풀도핑 하셔야겠어요, 수아님. 아, 의료템이.
그렇템 아예 없어요? 내가 구상 한 개 줄 수 있어.
아, 얘 지금 하나, 하나 죽여가지고, 쪽에서 파밍하는 중.
아, 뭐야, 저기 뛰는 거 뭐야? 이쪽으로 한 명 뛰어와요. 아직 한 능선,
거리, 거리 대략 이백 미터, 이백오십 미터.
어, 애니 쪽. 아직 안, 올 때 안 됐어. 좀 이따 죽여도 돼. 온 다음에.
어, 바위 쪽에도 있어요. 엘사님 기준 에스이 백이십. 거기 너무, 거기 말고요.
아, 쟤부터 보면 돼.
천천히 돌려서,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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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쟤네가 여기, 여기 돌려고 하는 거.
돌나무.
저기 돌, 돌아오는 것 같거든요.
이에서 칠십오. 네, 이에서 칠십오 방향에 있어요.
어, 바로 왼쪽.
하나 더 있네요.
예.
감자, 감자, 왕감자.
하나, 셋, 넷, 다섯.
뻥.
어. 저기 안 죽어? 응, 안 돼. 친구 못 살려.
수아님이 지금 도시는 중이에요. 그냥 시간만 끌어주세요. 투두둑 하고 그냥. 옆에, 옆에, 옆에. 나이스.
기절. 나무 뒤인 것 같은데? 오.
슈퍼 세이브당.
자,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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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안으로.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나 올 수 있지. 바, 나무 뒤로 숨어봐, 여기 나무. 조그만 나무 뒤로. 조그만 나무 뒤. 여기 살려볼게, 내가 한번. 안 쏘길 바라. 저기 다 깨지셨네. 아이고. 저기 집에 사람 있고, 백사십오 쪽에.
님 앞에도 있어요.
아,
앞에 언덕에 하나 있음.
아, 좀.
언덕 뒤 능선.
아씨.
장전하시고 일단 엘사님.
아, 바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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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
엄청난 식탐이구만. 자기의 몸을 희생하면서, 희생하면서까지.
이렇게라도 해야 돼. 안 그럼 다
저, 저, 저 연막 있는데, 연막 있는데, 앞에, 앞에. 두 스쿼드. 싸우고 있어요. 위에 하나, 언덕 위에 하나.
우리가 저쪽 붙여야 돼. 저기 사람 있네. 백쪽.
에, 말했, 제가 말했잖아요. 언덕 위에 하나라고.
그애구나. 방위표로.
아하.
선아씨 여기 위로 올라가서 얘네들 닦고 갑시다.
수아님 일단 카구팔이에요.
오케이. 기절이고.
하긴 뭐, 지금부터 한방 싸움이니까.
삼 대 삼 대 이인가?
그 와중 시체 개꿀. 아, 몰라. 안 먹어.
저기 옆에 나무, 나무, 나무.
알아봤어요. 쟤랑 싸우던 애 어딨어?
앞에, 앞에. 어, 오자, 오자원, 오자원. 하나 더, 마지막 라스트. 라스트 하나 나무 앞에.
나이스!
나이스.